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시 통역사 또는 TOEFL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모쌤입니다. 네, 오늘은 이 TOEFL 시험 채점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또는 어떤 점수가 필요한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TOEFL 점수는 이 대학과 대학원 입학에서 중요한 기준 중 하나인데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학교마다 요구하는 점수가 다르고 또 학부 입학의 경우 대부분의 명문대는 최소 점수를 정하지 않거나 또는 높은 경쟁 점수를 요구할 때도 있습니다. 반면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80점대에서 100점대 정도의 점수를 요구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원하는 학교의 TOEFL 점수가 무엇인지 이 기준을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 sub-score이라고 각 영역에서의 최소 점수를 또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Boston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네, 모든 영역에서 최소 20점대를 요구하고 총 전체 점수의 최소 점수는 90점으로 요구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여러분이 TOEFL 점수 목표를 정하실 때 그렇다면 어떤 점수가 좋은 점수냐 이런 질문들을 제가 많이 받는데요. 일반적으로 90점대에서 한 110점대, 네, 110점대면 정말 잘하는 거고 90점대 정도면 그래도 점수가 잘 나왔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지만 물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대학에서 어느 대학원에서 요구하는 점수가 무엇이냐 그것이 중요하겠죠. 또 기억해야 될 것이 최소 점수가 있다고 해서 그 점수를 다달하면 다 합격이 된다는 것은 아니고 최소 점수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최소 점수보다 더 높아야 이 합격하는데 무리가 없겠죠. 각 영역별 점수 수준이 이 차트에 나와 있는데요. TOEFL은 총 120점이 만점입니다. 만점이고 단순히 총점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각 학교나 기관에서 요구하는 그 sub-score 있을 수도 있어요. 각 영역별로 요구하는 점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학교 홈페이지나 공지에 꼭 확인을 하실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speaking에서 최소 뭐 20점이다 또는 뭐 25점이다 이렇게 요구하는 곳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대학이나 대학원 들어가서 다른 이 영어 native들과 소통을 해야지 학습이 학업이 진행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꼭 그 학교의 홈페이지를 확인하셔서 내가 얻어야 되는 최소 점수가 무엇인지 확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TOEFL 점수의 원점수, Raw score이랑 또 변환 점수가 있습니다. Scaled score이라고 하죠. 이 TOEFL은 단순히 맞춘 개수로 이 최종 점수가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이제 맞춘 문제의 개수 또는 점수를 결정짓는 것은 원 점수이고 그걸 또 TOEFL의 아까 말씀드렸던 각 섹션별로의 30점이 만점인데 이 점수로 변환 점수가 계산이 됩니다. 고로 같은 원 점수라고 해도 시험이 조금 어려웠다면 변환 점수가 조금 높게 나올 수도 있고 반대로 쉬웠다면 낮게 변환 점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이 TOEFL 시험에서 한두 개 문제를 틀려도 네, 만점이 나올 수도 있고 또 그 원점수가 예를 들어 writing에서 10점이 만점인데 10점이 나왔어도 3점 그 Scaled Score에 30점이 아닌 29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그렇다면 각 영역별로 이 점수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ing 영역에서는 문제 유형에 따라 점수가 다르게 배점이 됩니다. 물론 대부분의 그 문제들은 한 문제당 한 점씩 배점이 됩니다. 예를 들어 문제가 한 개인 객관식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한 점씩 배점이 되겠죠. 그런데 이제 그 passage를 요약하는 문제가 나오면 또는 이 해답을 두세 개 선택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나오면 2점 또는 3점까지도 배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listening 영역에서의 점수 계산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istening 영역 같은 경우에는 모든 문제들이 네, 한 점씩 배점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listening 영역도 원점수를 변환 점수로 바꿀 때 점수가 항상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시험의 난이도와 전체 문제 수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Speaking 영역은 총 4개의 과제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한 개의 독립형 과제와 3개의 통합형 과제가 있는데 이 과제, task 각각 한 개마다 4점씩 만점으로 배점이 됩니다. 즉 원점수로는 그 speaking에서의 만점이 16점이고 변환 점수로는 똑같이 다른 영역들과도 똑같이 30점이라는 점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평가 기준은 발음, 유창성, 문법, 내용의 논리 등 여러 요소들이 포함되기 때문에 단순히 영어를 말을 잘한다는 것이 아니라 논리나 구조적인 부분들도 연습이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화면을 보면 원점수 16점이 30점으로 변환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채점 기준에 맞춰서 높은 점수를 받으면 변환 점수도 높게 나오겠죠. 네, TOEFL writing 영역입니다. Writing 영역에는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지는데요. 먼저 통합형은 읽기와 듣기 자료를 참고해서 답변을 작성하는 유형입니다. 또 다른 유형은 학술 토론형 academic discussion 유형이 있는데 이 유형에선 주어진 주제에 대한 의견을 짧게 작성하는 방식입니다. 단순한 문법 실력뿐만 아니라 논리적인 전개와 아이디어의 깊이도 중요한 평가 요소입니다. 그래서 writing하고 speaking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객관적인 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연습을 통해서 또는 많은 template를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신속하게 정리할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네, 그리고 writing 학술 토론형의 채점 기준 같은 경우에는 최고 점수가 5점입니다. 5점이고 5점을 받으려면 논리적인 설명과 예시가 풍부해야 하고요. 4점 같은 경우는 좋은 문장 구조를 갖추고 있지만 설명이 약간 부족할 때, 네, 추가적인 부연 설명이 부족할 때 4점이 배점이 되고 3점부터는 문법 실수나 내용 전개에 아쉬운 부분이 있을 때 3점으로 배점이 됩니다. 특히 2점 이하부터는 문장 연결이 매끄럽지 않거나 문제와 관련 없는 답변을 하면 낮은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writing의 통합형 같은 경우에는 점수 기준도 똑같습니다. 5점이 만점이고요. 중요한 정보를 논리적으로 잘 정리하고 문법 실수가 거의 없을 때 이 5점을 받을 수 있고 4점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잘 쓰여져 있지만 일부 정보가 누락이 됐을 때, 부족할 때 4점이 주어집니다. 3점 이하부터는 문법 실수가 많아지거나 글의 논리성이 떨어질 때 네, 앞에 있었던 유형과 동일하게 낮은 점수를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TOEFL writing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개의 과제가 있는데 이 두 개의 과제의 만점이 그 원점수를 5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원점수를 더하면 10점 만점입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개의 writing task를 더한 최종 점수는 이 원 점수는 30점 만점의 변환 점수로 마찬가지로 변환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이 TOEFL 시험을 다 치고 나서 뭐 IBT 시험이겠죠, 대부분. 이 Internet Based Test, 인터넷 기반의 시험을 다 치고 나서는 ETS에서는 자세한 피드백을 제공해 줍니다. 이런 리포트가 나오는데 보시면은 여기 reading 같은 경우에는 기본 정보 이해, 추론 능력이 평가가 되죠. 그래서 뭐 developing이라고 하면은 아직 발전 가능성이 많이 남아 있다라고 나와 있고, 뭐 listening에서는 핵심 내용과 연결 능력을 여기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Speaking과 writing 부분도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자세히 확인할 수 있고 이 피드백을 활용하면 자신의 약점을 또 추후 테스트 칠 때 보완할 수 있는 좋은 자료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ETS에서 그 My Best Score System이라는 것을 제공합니다. 이 시스템은 무엇이냐? 어느 날 시험을 쳤는데 한 영역에선 잘 나오고 평소보다 다른 영역은 잘 안 나올 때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를 위해서 한 번의 시험에서 예를 들어 reading 22점, 다른 시험에서는 listening에 23점이 고점이다. 그러면 여러 시험을 쳤지만 그 여러 시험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각 영역에서의 최고의 점수를 종합해서 각 기관에다가 제출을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유의하셔야 될 점이 이 모든 기관들이 이 My Best Score를 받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 밑에 이 ETS 공식 홈페이지에서 My Best Score를 받아주는 그런 교육 기관들의 리스트가 나와 있는 페이지 링크를 아래에 제가 첨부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링크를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대학이 이 TOEFL My Best Score 서비스를 받아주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TOEFL 시험 점수가 어떻게 채점되는지 또 원하는 학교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점수를 받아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을 봤는데요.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urning Bush English의 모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